일요일 김민석 총리 너무 모욕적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초운입니다. 경주 한수원 월성 원자력본부에 조롱하는 현수막이 논란인데요. 경주시 교통요지 열두 곳에 이번 벚꽃 마라톤 때 월성본부가 무료로 주는 국수도 맛있게 먹었잖아. 한수원이 오 년 동안 법인세만 일조 육천억 원을 냈다지요 등의 내용을 담은 현수막이 진짜로 내걸렸다고 합니다. 관련해서 더팩트, 경주 시민 A씨는 무료 국수를 맛있게 먹었잖아는 현수막 문구는 시민들을 거지로 비하한 대단히 모욕적인 표현이라며 공기업이 상상할 수 없는 말들로 시민들의 자존심을 짓밟았다고 비난했습니다. 또 다른 시민 B씨는 한수원 본사가 십 년 전 경주로 온 것은 자기들 필요에 따라 경주로 이전한 것이라며 평소 지역 관련 업무들을 선민의식 속에서 밀실행정 처리한 한수원의 터무니없는 주장이라고 일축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한수원 월성원자력본부 관계자는 지역 지원 사업을 주민들에게 알리고자 현수막을 게시했다면서 민원이 제기돼 회수 조치했다고 말했는데요. 정신이 나갔습니다. 관련해서 일요일 김민석 총리, 한수원 월성본부가 제작해서 경주 시내 여러 곳에 설치한 현수막이 시민들을 분노하게 만들었습니다. 벚꽃 마라톤 때 월성본부가 무료로 주는 국수도 맛있게 먹었잖아 라는 문구는 너무 모욕적입니다. 김민석, 공공기관의 행사 지원은 한 푼 던져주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주민에 대한 존중이 없으면 소통이 아닙니다. 그런 태도와 비아냥으로는 국민의 마음을 얻을 수 없습니다. 이번 사태의 경위를 확인해보고 모든 공직자의 소통 태도와 방식을 바로잡는 계기로 삼겠습니다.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있는 경주 관계자들인데요. 이어서 일요일 서영교 의원의 반격, 에이아이 우는 법적 조치. 국힘은 찌라시 남매라며 서영교 부승찬 고발한다고 한 가운데 한 단체는 벌써 서영교 의원을 서울경찰청에 고발했다고 합니다. 개혁신당 천하람도 가세하며 에이아이로 만든 가짜뉴스 튼 서영교 수준 처참 발언까지 같이 발악 중인데요. 관련해서 일요일 서영교 의원 입장이 나왔습니다. 서영교 페이스북 에이아이라고 설정된 국힘 그리고 극우 매체들 모두 법적 조치합니다. 이어 서영교 의원실, 사실관계를 짜깁기 하거나 팩트를 흔들어 사실관계를 왜곡하는 보도에 대해서는 법적 조치할 예정입니다. 한편 정신 못 차린 주진우 의원은 계엄을 미리 예측한 김민석의 정보 입수 경위부터 수사해야 하라며 오히려 비상계엄을 몇 달 전부터 예측하고 그에 대해 문제 제기를 해온 것은 김민석 총리 등 민주당 측 인사들이라며 민주당 인사들이 어떤 경로로 계엄 정보를 입수했고 왜 그것을 국민 앞에 미리 공개하지 않았는지 규명하는 것이 수사의 순서라고 발작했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논리인지 나경원이고 주진우 의원이고 상태가 더 심각해지고 있는데요. 국힘으로 향하는 특검의 움직임이 겁이 나는지 생난리 중인 것입니다. 관련해서 넷상에서는 일본 순사가 독립군 찾아내는 모양새네. 지금까지 주진우 하는 짓 보면 윤석열 및 내란당 최측근 인물 더 나올 수도 있다. 한편 일요일 이재명 대통령은 머니투데이에 이천사십 년 한국군 이십칠만, 북한군 백십삼만, 인구 절벽에 무너지는 병력 기사를 링크한 뒤 작심한 듯 긴 글을 페이스북에 올리셨습니다. 이번 대미 협상 관련해 의지를 보이셨다는 분석이 많은데요. 강력한 자주국방의 길을 열겠다고 선포하신 이재명 대통령은 강력한 국방개혁으로 완전한 자주국방 태세를 갖춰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인구 문제는 심각하고 당장 병력 자원이 부족한 것은 사실이지만 경제력과 문화력을 포함한 통합 국력을 키우고 국방비를 늘리고 사기 높은 스마트 강군으로 재편하고 방위산업을 강력히 육성하며 안보 외교 강화로 다자 안보 협력 체계를 확보해 다시는 침략받지 않는 나라, 의존하지 않는 나라를 만들어 가야겠다. 자주국방의 중요성도 강조했는데요. 이 대통령은 중요한 것은 이런 군사력과 국방력, 국력을 가지고도 외국 군대 없으면 자주국방이 불가능한 것처럼 생각하는 일각의 굴종적 사고라며 외부의 군사 충돌에 휘말려도 안 되고 우리의 안보가 위협받아서도 안 된다. 강력한 자율적 자주국방이 현실이 우리의 가장 중요한 과제인 이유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을 언급하기도 했는데요. 이 대통령은 우리는 국민의 저력을 모아 위기를 기회로 만들며 발전해왔고 촛불과 응원봉을 들고 최고 권력을 이겨낸 위대한 국민들이라며 똥별이라는 과한 표현까지 쓰면서 국방비를 이렇게 많이 쓰는 나라에서 외국 군대 없으면 국방을 못한다는 식의 인식을 질타한 노무현 대통령이 떠오른다고도 덧붙였습니다. 주한미군에 들어가는 돈 대신 자주 국방 투자로 해석하는 분들도 많았는데요. 이재명 대통령의 유엔 총회 핵심인 기조연설도 기대가 되는 장면입니다. 이어 배우 고아성, 잼프의 감사합니다 이후 이재명 대통령의 맥락을 따자르고 갈라치기만 몰두하는 이준석 의원과 달리 고아성 배우는 이재명 대통령에게 진심으로 감사합니다를 언급해서 화제입니다. 배우 고아성은 인스타그램에 이재명 대통령과 악수하는 사진을 올리며 이렇게 작은 영화를 찾아주시다니 감사합니다 대통령님을 적었는데요. 고아성이 이 대통령에게 고마움을 드러낸 것은 이재명 대통령이 김혜경 여사와 함께 제삼십 회 부산국제영화제를 찾아 고아성이 출연한 영화 극장의 시간들을 관람했기 때문입니다. 이재명 대통령 부부는 영화 관람 뒤 감독 배우들과 함께한 관객과의 대화에도 참여했고 이재명 대통령은 감독들에게 제작비가 얼마나 되는지도 물었는데요. 이어 영화는 일종의 종합예술이자 하나의 산업이라고 강조했고 영화 제작 생태계가 나빠지고 있다는데 정부도 영화 산업이 근본부터 충분히 성장할 수 있게 관심 갖겠다고도 약속하셨습니다. 이어 김혜경 여사는 땀과 열정이 배어있는 영화를 감독 배우들과 함께 보니 가슴이 떨린다는 관람 소감을 전했습니다. 강유정 대변인은 서면 브리핑에서 대통령 부부의 영화제 참석은 우리 영화산업과 영화인들을 향한 각별한 관심과 애정을 보여주는 자리였다. 영화산업과 영화제에 대한 각별한 관심과 지원 의지를 밝힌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꼬투리 잡고 갈라치기만 하는 이준석 의원은 연전연패인 것입니다. 관련해서 민주 전용기 의원, 개선의 여지가 없는 여의도 금쪽이 오은영 박사도 두 손 두 발 다 들겠습니다. 오늘도 개혁신당 이준석 대표가 에이아이 생성 이미지를 올렸습니다. 직업이 국회의원인지 에이아이 이미지 메이커인지 혼동될 지경입니다. 에이아이를 함부로 사용하지 않도록 윤리 기준을 만들어야 할 국회 과방위 위원이 오히려 몸소 에이아이 오남용 사례를 쌓아가는 것이 맞는 일인지 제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더구나 에이아이 윤리 기준을 만들어가야 할 시점에 정치인이 앞장서서 허위 조작 가능성을 높이는 행위를 한다면 국민의 신뢰는 물론 민주적 공론장 자체가 무너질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윤리적 사용으로 사회적 편익을 키워야 할 도구를 정치적 공격을 위한 장난감으로만 치부하는 것 같아 아쉽습니다. 부디 정치를 장난처럼 하지 말고 책임 있는 모습으로 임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통일교 교인으로 간주되는 십이만 명의 국민의힘 당원 명단을 김건희 특검이 확보하였다고 하는데요. 이십일 년 국민의힘 대선 경선 당시 윤석열에게 투표한 권리당원의 숫자가 약 이십일만 명이었다는 점을 고려하면 그 절반을 훨씬 넘는 숫자입니다. 이 자체가 전부 다 무효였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천인공노할 짓을 했다라는 것에 대해서 국민들을 우롱하고 대한민국의 시간을 수년째 낭비시킨 이 행동들에 대해서 일벌백계 해야 된다. 반드시 철저하게 엄벌해야 할 것입니다.